여러분 안녕, 쪼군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 목요일이고요. 설날이죠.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이고요. 어제 설날 당일이었고 제가 어제까지 통영에 있었습니다. 통영에서 맛있는 거 먹고 지인들이랑 설날 보내다가 오늘 진해로 왔어요. 여기는 진해 속천항이에요. 네, 속에 천불 난다 할 때, 속에 천불 난다 할 때 그 속천, 예, 속천항이고요. 저는 오늘 전갱이를 잡으러 갑니다. 제가 굉장히 전갱이 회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대상어종으로 전갱이 낚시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 도전하는 건데, 예, 과연 제가 오늘 속에 천불이 날지 아니면, 어, 만선의 꿈을 이루고 전갱이를 가득 잡아 들어올지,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십시오. 가볼게요. 여러분 포인트에 도착했어요. 저는 여기 선비가 너무 저렴해가지고 이렇게 멀리 나오는지 몰랐거든요. 선비가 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내항 그쪽에서 하는 줄 알았는데 한 시간 정도 나왔어요. 포인트 여기 한 시간 정도 나왔고 어디 근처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유선배가 좀 있긴 있는데 저는 채비를 하고 바늘을 내렸습니다. 이따가 채비 설명을 해드릴게요. 굉장히 채비가 별거 없거든요. 어, 미끼는 크릴새우 지금 껴서 하고 있어요. 이거 삼 단, 다단 채비 있잖아요. 그거 삼 단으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덟 물인가 아홉 물인가 그 정도 되는데 물이 조금 가거든요. 그리고 봉, 봉돌은 사십 호나 오십 호 정도 사용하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사십 호 달았습니다.
어, 올려보세요.
올리는 김에 한번
찾아가지고 다 쓸라게 그냥.
어, 닷을 놓으신다고 합니다.
일단 올려보세요.
차스, 어, 뭐야, 쏨뱅이, 쏨뱅이 나왔는데? 쏨뱅이가 나왔네? 네. 첫수가 쏨뱅인데? 이거 어떡하지? 우리, 큰 거예요?
어, 쏨뱅이 크네요.
큰 거예요? 쏨뱅이,
거기 있어요.
쏨뱅이를, 대상어종이 아닌데? 음, 첫수 쏨뱅이. 어, 뭐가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어어어어, 힘쓴다. 전갱인가? 뭐지요? 전갱이 첫수 나오나요?
오, 힘쓰는데? 힘쓰는데?
사이즈가 좀 되나?
오, 전갱이다! 아, 왕전갱이까지는 아니고 전갱이 잡았다! 대상어종! 대상어종 잡았어요. 여러분, 전갱이, 대상어종 전갱이 나왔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요. 어, 사이즈 괜-, 준수합니다. 재볼까요? 얼마나 되는지. 제가 전갱이 좋아하잖아요. 어, 이거 너무 맛있거든요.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 아, 또 들어가가지고 이거. 어. 이게 자꾸 이게, 아, 뺄 수 없게 또 들어갔네. 예. 정확한 손자가 있거든요. 음, 오, 삼십은 넘, 넘네요. 이게 이십이거든요. 삼십 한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대상어종. 잡긴 잡았는데요. 예, 막 치고 올라오는 입질이어가지고. 고등어인가? 아, 조그마다. 에이. 이거 어떡해?
정색.
그지? 아, 전갱이 낚시, 첫 전갱이 낚시인데요. 뭔가 배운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거든요. 어, 어, 무엇이요? 아, 오빠 거랑 같이 물었네.
올려, 일단 올려.
오예.
오.
사이즈는 괜찮은데? 어, 알아서 물칸으로 들어갔어. 그래, 거기가 너의 집이다. 거기가 너의 집이다. 들어가 있어. 응. 보여드려요? 아니에요? 네. 사이즈 괜찮은 애가 나왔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 처음 전갱이 낚시, 전갱이를 대상어종으로 한 낚시 유선배 타는 건 처음이거든요. 근데 어렵지도 않고, 어, 그냥 바닥층에 내려, 내리고 가면 들고 있으면 얘네가 물거든요. 그래서 재밌어요. 일단 지금까지는 재밌습니다. 실력, 실력도 중요하지만 내 거를 무냐 옆에 거를 무느냐. 어, 뭐야, 바늘이? 아, 있구나. 예, 이렇게 크릴새우를 이렇게 끼는데요. 이렇게 눈이 달려 있어야 된대요. 예, 눈이 없으면 입질이 좀 뜸하더라고요. 없더라고요. 눈이 달려 있어야 먹는데요. 그래서 눈 달려 있는 애를 저는 꼬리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고 있습니다. 어, 이제 좀 잡히기 시작하는데요. 초반에는 물이 좀 가가지고 쉽지 않았는데 지금 물이 좀 멈추면서 입질이 활발해졌습니다. 어, 이거 오, 선비 오만 원 내고 이렇게 잡아도 되는겨? 어, 설날에? 설날에? 기분 찌진데요? 날씨도 아까는 엄청 춥더니 지금 많이 따뜻해졌거든요? 어, 뭐야? 쏨뱅이야? 아, 쏨뱅이 나왔네요, 여러분. 이거 쏘이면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저처럼 장갑 안 끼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장갑 끼고 하세요. 여기에 유선배들도 제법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 섬들이 되게 많은데 그 갯바위 조사님들도 엄청 많이 계세요. 뭐가 어족자원이 좀 풍부한가 봐요. 조심하셔야 돼요. 쏘이면 하루 종일 아픕니다. 조심해서 네, 잘 빼고요. 어, 여기 지금 피딩인가 본데?
어.
얼른 내려야 되겠어요. 일단 내려. 잠깐만, 채비 한번. 눈 잘 달려있나. 얘는 좀 수시로 잘 확인하고 갈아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의 오늘 목표는 지인들이랑 들어가서, 어, 이건 작으니까 놔둘게요. 들어가서 전갱이 회를 떠먹을 정도, 딱 그 정도가 저의 오늘 목표거든요. 그래서 웬만큼 작은 건, 작은 거는 안 가져갈게요. 좀 큰 거만 저장을 하겠습니다. 너 살려주려고 그래. 가만히 있어. 방생. 한 거의 뭐 삼 자 이상 되는 거? 예, 그런 애들만 챙길게요. 쪼매이들은 설날에 가족들이랑 잘 보내라고 방생해 주십니다. 어, 입질이 활발한디 이제? 점점? 재민디? 오만 원의 행복이다 이것이. 네. 전갱이 회 사 먹으려 그러면 파는 데도 없고 비싸잖아요. 근데 오만 원 내고 전갱이 회 먹으려고 지금 나, 나온 겁니다. 따먹을 때는 기다려야지. 어, 다 먹, 상상이 딱 되잖아. 얘네가 거의 다 먹었다. 그때 후킹을 싹 하면 얘 문다고. 응? 이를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건데 이거 내가 지금 이거 일 급 노하우를 가르쳐주는겨. 지금 쪼수가 헤매고 있거든요. 어, 내리면 나오는데. 아, 이것도 작네. 어, 고등어인데 이거는? 고등어인데 얘는? 이것도 놔줄게.
아, 고등어야?
이건 고등어야. 놔줄게요, 여러분. 이거 김치찜 해 먹으면 맛있긴 한데 저의 오늘 대상어종은 고등어가 아닙니다. 전갱이 횟감입니다. 도도도 뭘까요? 쏨뱅이 놔줘야겠다.
어.
너무 작당. 여러분, 쏨뱅이 올라왔어요. 그렇지만 놔주겠습니다. 집에 가세요. 엄마한테 가세요. 아, 갔습니다.
여러분 지금 열 시 넘었거든요? 그래서 어, 거의 중반부 어, 하고 있는데, 그냥 뭐 제가 워낙 요즘에 전투 낚시를 많이 해서 그런지 쉬워요. 예, 이거는 거의 뭐 생활 낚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막 폭발적인 입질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따문따문 좀 종류가 다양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러다가 진짜 무슨 감생이 한 마리 올라오는 거 아닌가라는 이런 기대감도 살짝 붕 생기면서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립니다. 아직 킵을 한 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뭐, 음, 지인들이랑 먹을 만큼 지인들은 또 많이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먹을 만큼은 이미 뭐 저는 충분히 잡았다 생각하고 뭐 남은 시간 여유롭게 즐기겠습니다. 오, 얘는 좀 차는데? 오, 좀 차는데? 차는데? 오, 좀 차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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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거 끌고 가겠는데? 어, 배를 끌고 가겠어. 오, 이거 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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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크진 않네? <laughs> 고등어, 고등어네. 어쩐지. 고등어였어? 아, 이거 어떻게 놔준다? 먹어? 어떻게 할 거야? 나? 음, 놔주랴? 놔줄게, 일로. 아, 가세요. 네, 뭐 물었어요? 내니까 뭐 물래요? 물었으니까 올려봐야죠. 뭔지 얼굴 보여드려야죠.
내 것도 넘어갈게.
어, 오빠 것도 물었네? 아이고, 오빠 여기 이거 얘네 집이네. <laughs> 참돔 얘네. 뒤에 뿌띠 참돔. 어, 귀여워. 아, 야, 야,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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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귀여워.
보여드려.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놔줘야 되겠네. 아이고, 귀여워라. 일로와. 음, 너무 귀엽죠? 뿌띠 참돔 나왔어요. 한 뼘도 안 돼요. 한 십이, 삼?
아, 또 뿌띠 참돔 같은데 이거? 아파트를 지금 찾아가지고 여기 몇 층에 있네요 얘는. 아까 삼 층 뿌띠 참돔 입주자를 제가 끌어올렸거든요. 근데 얘는 한 오 층 정도에 사는 애 같아요. 오백일 호. 아, <laughs> 아우 귀여워. 아유 귀여워라. 아유 여기 입주자들은 다 크다 말았어. 예? 가세요. 아이고. 좀 그 어른들이 나와야 되는데 어른들은 다 어디 가고 애기들만 나오고 있어요. 뭐가 올라올까요? 아유, 좀 이따가 컵라면 하나 해 먹어야겠다. 아니 전갱인데 고등어인데 너무 작아.
고등어야. 밤새.
멸치가 같은 애가 나왔어요. 멸치. 멸치 고등어가 나왔어요. 플라이어. 잡, 잡고 놔주고 잡고 놔주고 재밌네. 어? 가. 그래도 설날에 낚시 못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또 바다에 나와 있네. 너무 맛있어. 음. 여러분, 구명벨트 했어요. 그죠? 자꾸 구명벨, 구명조끼 안 했다고 댓글 다시는 분들 계신데 구명벨트 했습니다요. 여러분, 지금 거의 끝나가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서 맛있는 전갱이 회를 떠먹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전갱이 회 진짜 쫄깃하고 찰지고 맛있잖아요. 지금 제철이 생선이니까 또 제가 열심히 잡은 전갱이 회 맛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여기 유선배는 아침에 한 일곱 시 정도에 출항을 해서 오후 두 시 정도까지 낚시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시 좀 넘었는데 일단 항구 들어가서 만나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항에 입항을 했습니다. 즐겁게 잘 다녀왔어요. 설날 오늘 목요일인데 마지막 설날인데 아주 아주 즐겁게 지인들이랑 잘 놀다 왔습니다. 어, 손맛은 덤으로 보고 입맛은 들어가서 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어, 오만 원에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두 시, 세 시까지 이렇게 낚시할 수, 재밌게 낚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첫 전갱이 대상으로 한 낚시 정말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도전 성공! 다음 영상에 또, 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 쪼스토랑입니다. 설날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 긴 대장정의 설날을 보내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예. 제가 설날에 부안에도 내려가서 친척들, 가족들이랑 보내고, 그리고 지인들이랑 통영에서도 놀고, 진해 가서 낚시도 하고, 거제도 투어도 하고, 네, 그리고 이렇게 부안을 거쳐서 서울을 올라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제가 진해에 가서 처음으로 지인들이랑 전갱이 낚시를 해봤는데요. 어, 낚시도 굉장히 재밌었고, 그리고 그 전갱이 맛을 제가 알잖아요. 회를 먹어본 경험이 있어서 그 전갱이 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인들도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그래서 저희가 그날 잡은 전갱이를 몽땅 다 먹어치웠습니다. 예, 그날 입항해가지고 저녁에 지인들이랑 그걸 회를 떠먹고, 회도 떠먹고, 제가 처음으로 또 초절임을 해 먹어봤어요. 그 구독자님들께서 초절임이 더 맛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초절임을 처음으로 해 먹어봤는데 완전 뿅 가버렸잖아요. 너무 맛있는 거죠. 너무 최고잖아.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부족한 거예요. 다 먹어버렸어요. 없어. 어떡해요? 사왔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잡은 거를 지인들이랑 홀라당 다 먹어버려가지고 결국에는 사가지고 이렇게 쪼스토랑을 예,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쪼스토랑은 전갱이 초절임입니다. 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피를 빼었거든요. 피만 딱 빼고 내장 빼고 비늘만 제거해서 그렇게 해서 가져왔습니다. 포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눈알이 싱싱, 싱싱하네요. 겨드랑이 들고 머리를 날려줄게요. 배 쪽. 어휴, 훌륭하지요? 크질 않아서 뭐 배 등등배인가 뭐 그거 안 하고요. 그냥 여기서 떠버릴게요.
응? 오, 예. 오, 잘 뜨는데? 짠! 일곱 마리 다 떴습니다. 우선 염장을 할게요. 그냥 인정사정 없이 소금에 절인다 생각하시면 돼요. 됐어. 이렇게 삼십 분 동안 냉장고에 숙성시키겠습니다. 삼십 분이 되었습니다. 물로 한번 헹굴게요. 손 너무 싫어. 잠깐만. 뜨거운 물에 좀 해야겠다. 됐어. 그럼 이제 이거를 식초에 삼십 분 정도 절이겠습니다. 비율은 어, 식초랑 물이랑 식초가 삼, 물 이라고 하는데, 네, 그냥 감으로 그 정도 비율해서 넣겠습니다. 그리고 레몬즙도 살짝 넣어주면 좋대요. 또 식초 넣고 레몬즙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냉장고에 또 삼십 분 재울게요. 삼십 분이 되어서 꺼냈습니다. 이렇게 식초에 절이면 하얗게 변하더라고요. 이 가시 찾는 게 이게 일이구만. 응? 숨어 있어가지고 보이질 않는데. 눈이 침침하면 이거 가시도 못 보겠는데 이거. 여러분 이거 가시 쉽게 빼는 방법 없어요? 무슨 해부학 연구원 된 것 같아.
음, 오, 예쁘게 됐다, 그지? 이렇게 젓가락, 쇠 젓가락으로 해서 껍질을 벗기면 좀 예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잘라주고. 제법 만족스럽네요. 그죠? 빛깔이. 어떻게 썰어줄까? 일단 초밥용. 초밥용. 길쭉길쭉하게 썰겠습니다. 전갱이 완전 사치다, 사치가. 와사비랑 같이 먹으면 겁나 맛있잖아, 이거. 끝! 여러분! 전갱이 초절임이 완성되었습니다. 색깔 장난 아니죠? 제가 이거를 진해에서 전갱이 낚시를 처음 해보고 그날 다 닦아 먹었다 그랬잖아요. 그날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서울에 올라오자마자 또 전갱이 초절임을 해봤습니다. 일단 한번 먹을게요. 오랜만에 우리 이모님 출동하셨는데 잘 지내셨지요? 한잔 주이소. 오늘의 주종은 소주입니다. 예, 맑고 깨끗한 소주 이슬이 이모님 한 잔 일단 하겠습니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회를, 전갱이 초절임 회를 일단 맛볼게요. 어머, 어머, 이모님, <laughs> 이모님, 이모님, 어머, 이모님 왜 이러세요? 아유, 오랜만에 오셨다고 이거, 어, 이모님 깜짝 놀랐네, 진짜. 아유, 말로 하시지. <laughs> 놀래라. 아, 제가 달라는 소리 안 했는데 왜, 주, 왜 그러세요? 예? 좀 뒤로 거리를 좀 둬야 되겠네요. 이모님 제가 오랜만에 불렀더니 반가우셔가지고 또 이 표현을 또 이렇게 격하게 하시네. 어쩔 수 없이 한 잔 더 먹어야겠어. 어? 오늘 술이 다네. 제가 이거 먹어봤잖아요. 와사비, 와사비랑 또 찰, 찰떡궁합수 아닙니까? 간장에 탁 해가지고 등에다 탁 묻혀야 돼.
음, 소름 돋았어 지금. 진짜 닭살 돋았어 지금. 닭살 안 보이죠? 닭살 돋았어요. 어머, 너무 맛있어. 신선한 전갱이는 바로 회를 떠먹어도 되게 맛있는데, 이렇게 초절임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소금에 한번 절이는 것 때문에 삼투압 작용, 상, 삼투압 작용, 삼투압 작용으로 이게 수, 그 수분기가 다 싹 빠지거든요. 그러면서 육질이, 육, 육질이 되게 단단해져요. 그래서 식감이 훨씬 좋아지고, 그리고 식초에 또 절였잖아요. 그래서 비린 거 못 드시는 분들, 예, 이게 완전 비린내 싹 잡아주고, 예, 예, 이게 식초에 절이면서 아주 이 감칠맛과 풍미도 같이 싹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초절임을 해놓으면 뭐 이틀 뭐 삼 일 있다가 먹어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삼만 원에 여섯 마리를 통영에서 사왔는데, 네, 잡아온 거 아니고 사온 겁니다. 사왔는데 거기서 덤으로 또 한 마리 더 주셔가지고 일곱 마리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저희가 두 마리 한 반 정도 뜬 거거든요. 쟁여놓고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잔 더 먹어야겠어요. 아, 어, 아, 오늘 우리 이모님이랑 한번 어, 취해볼까요? 그리고 제가 초대리밥을 만들었어요. 이거에 먹으면요, 이거 금방 없어져요. 이게 원래 초대리밥 손에 지으면은 다 달라붙잖아요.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물 계속 묻혀야 되고 달라붙는데, 이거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손에도 안 달라붙고 이거 모양도 이렇게 이렇게 또 예쁘게 나와요. 이거 봐요. 이렇게. 이게 아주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밥이 딱 되면 와사비랑 또 찰떡궁 없으니까 와사비 올려줘요. 어떤 애를 올려볼까요? 음, 약간 이렇게 썰은 애를 하나 올려볼게요. 음, 이렇게 이렇게 썰은 아이를 간장 탁 찍어가지고, 간장은 또 이렇게 먹을 줄 아는 사람들 등에다 찍거든. 탁 찍어가지고 싹 올려요. 캬, 빛깔 봐라, 빛깔 봐라. 보여드릴게요. 소주 한 잔 먹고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매워. 하, 너무 맛있네. 제가 그래서 이번에 전갱이 사이즈 좀 좋은 전갱이들 잡으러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정보 있으시면 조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옛다 이렇게 서, 새해 복 많이 받아라 하면서 이렇게 어디 가면 잘 나온다더라 이렇게 가로 열고 이렇게 몰래 저한테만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다 참고해가지고 전갱이, 대전갱이 잡으러 가려고요. 여러분 이번 주도 정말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잘 놀고 잘 먹고 예, 신나게 아주 움팡지게 잘 즐겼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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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엄청 맛있죠.
아는 맛이라 참을 수.
하이, 아는 맛이야? 어우, 허세가 그냥 어, 어.